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꿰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방이 포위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갈고리를 꿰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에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에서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애가로 시작해서 애가로 끝이 납니다. 애가는 슬픈 노래를 가리킵니다. 본문의 분위기만 놓고 봐도 전체적으로 어둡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두운 분위기를 띠는 것은 두 사자와 한 포도나무로 비유된 유다의 세 왕이 몰락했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17대 왕 여호아하스는 왕위에 오른 지 3개월 만에 애굽에 끌려가 죽었습니다. 유다의 19대 왕 여호야긴도 통치 3개월 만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또한 포도나무로 비유된 시드기야는 통치 11년인 BC 586년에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 성이 함락되고 그의 아들들이 죽임당하는 일을 겪습니다. 왜 본문을 애가로 시작해서 애가로 끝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은 애굽에 끌려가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며 이러한 수난과 수모를 겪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내 경고했지만 경고의 귀를 닫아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살았습니다. 10절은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시드기야 왕을 가리키는 내용입니다. 포도나무로 비유된 시드기야는 자신이 가진 힘이 누구에게서 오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 물가에 잠겨야 합니다. 이 물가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잠겨 있을 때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지 물가를 떠나서 열매를 맺는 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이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동풍에 말라 불에 타게 하셨습니다. 강한 가지였지만 하나님이 돌보지 않으니 아무 힘도 없이 말라 죽는 그런 신세로 전락해 버린 것입니다. 우리 삶에 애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고난과 고통이 끝나지 않기에 우리의 애가는 계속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애가를 부르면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에 베푸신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애가를 기쁨의 노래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가진 것이 없고 감당할 힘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잠겨 있으면 우리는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계속 애가를 부르는 불행한 인생을 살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애가를 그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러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은혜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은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우리가 애가를 부르게 될 때도 있지만 하나님, 그것을 그치고 기쁨으로 찬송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은혜 가운데 말씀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